기태영입니다. 자, 복기 테이프 4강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교재 38쪽이고요. 형태론 부분 나와 있고요. 여기서 이제 형태소 구분하는 거, 그죠? 그 다음에 품사 구분하는 거, 그리고 본용언, 보조용언, 그리고 단어 형성법 이런 것들 공부하는 단원이라고 했죠. 자, 먼저 보시면 첫 번째 형태소 부분인데요. 의존 형태소이면서, 그죠? 실질 형태소인 거 해가지고요. 형태소 구분하는 거고요. 형태소 구분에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형태소의 개념 자체는 뭡니까? 예, 뜻을 가진 가장 작은 말의 단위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사실은 우리가 형태소 구분할 때 그래서 어떤 단위까지 이제 본강의 들으신 분들은 다 생각나실 거예요. 그죠? 단순히 자립해서 쓰일 수 있는 것만이 형태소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조사, 그죠? 그 다음에 어간, 그리고 어미, 그리고 접사 범주까지 다 형태소 분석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립성 유무에 따라서 분석하는 건 크게 어렵지는 않아요. 자립, 의존 이렇게 나뉘고요. 그 다음에 의미나 기능에 따라서 실질 형태소와 형식 형태소로 나뉘는데 조심해야 되는 건 우리 왜 단일어인, 즉 어근 하나로 되어 있는 용언, 동사, 형용사, 기본형의 어간은 자, 혼자 쓰이지는 않지만 뭐가 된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렇죠? 실질 형태소가 된다라는 거 이거 반드시 기억해 두셔야 하죠. 그리고 이제 실제로 대표 기출 문제에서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한데요. 형태소 분석할 때 종류 구분하면 단순히 개수 나누고 그다음에 자립, 의존, 실질, 형식 구분하는 것보다는 이게 중요하죠. 그래서 의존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인 범주를 찾는 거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이 범주에 들어가는 게 뭐가 된다라는 거, 그렇죠. 단일어인 용언 기본형의 어간이 의존 형태소이면서 실질 형태소가 된다는 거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39쪽 단어의 정의 나와 있습니다. 그죠? 기본적으로 자립할 수 있는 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조사도 하나의 단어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의존 형태소이지만 한국어 어휘 범주에서요, 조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는 뭐로 인정이 된다? 단어로 인정이 된다. 이거 알아두시면 되고요. 자, 바로 품사 들어가겠습니다. 품사에서는 품사 구분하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고 했죠. 문제 가볍게 보시고요. 뭐 동사 이런 거 찾는 거 출제가 되는 거고요. 자, 기본적으로 품사는 단어를 문법적인 성질의 공통성에 따라서 나눈 갈래 얘기하는 거고요. 그죠? 기준이 세 개가 있죠. 형태, 기능, 의미에 따라서 품사 구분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일단 보시면 체언의 범주의 명사, 대명사, 수사, 그 다음에 꾸미는 수식언의 범주에 관형사, 부사, 그리고 독립언 범주의 감탄사 있고요. 관계언 범주의 조사, 그 다음에 용언 범주의 동사, 형용사 이렇게 있는데요. 여기서 형태상의 구분 보면서 조심해야 되는 게 이런 거죠. 일단 가변어 범주에 들어가는 게 동사와 형용사 외에도 조사 중에 뭐가 있다라는 거, 서술격 조사이다 역시 가변어의 범주에 들어간다는 거 확인해 주시고요.
자, 품사 구분에서 시험에 좀 나올 만한 요소가 되는 거죠. 그래서 조사 범주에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요. 자, 일단 격조사 같은 경우에 일정한 자격을 갖추도록 해주는 조사가 되는 건데요. 여기서 잘 봐야 되는 게 우리 왼쪽에 보조란 보죠. 조사 이와 가, 그 다음에 조사에서 같은 거 조심하셔야 되죠. 자, 다시 본문의 표 보시면 우리 왜 주격 조사에서요. 그죠? 이와 가 같은 경우가 행위의 주체 뒤에 붙을 때는 주격이 되는 거지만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죠? 되다 아니다 앞에 나오는 말, 즉 되다 아니다 앞에서 의미를 보충해주는 말 뒤에 붙는 이와 가는 주격 조사가 아니라 뭐가 된다? 복격 조사가 된다는 거 생각하시고요. 그 다음에 바로 이에서죠. 자, 에서가 집단이나 단체를 나타내는 말 뒤에 결합해서 행위의 주체를 나타낼 때에는 뭐가 된다? 주격 조사가 된다. 그 다음에 뭐 위치나 장소 같은 거 얘기할 때는 당연히 부사격 조사가 되는 거고요. 에서가 주격 조사로 쓰이는 범주 보조란 쪽이 있어요. 이거 잘 보셔야 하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면 정부에서 부동산 대책을 발표했다라고 얘기를 할 때요. 일단 정부라는 집단 뒤에 에서가 붙어 있고요. 발표, 그죠? 발표라는 행위의 주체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때 에서는 뭐가 되는 겁니까? 주격 조사가 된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자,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세요. 그죠? 자, 접속조사 같은 경우는 그냥 두 단어를 같은 자격으로 이어주는 조사. 그래서 뭐 와가, 랑, 하고 같은 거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보조사 범주 조심하셔야 되죠. 격조사와 범주 겹치지 않고요. 보조사 같은 경우는 앞말에 특별한 뜻을 더해주는 조사를 우리가 보조사라고 얘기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일단은 만, 뭐, 도, 그 다음에 는, 은 이런 거 알아두시고요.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보조사는 언제나 뭐로만 쓰인다? 보조사로만 쓰인다. 그래서 는이나 은 같은 보조사가요. 그죠? 체언 뒤에 붙으면 주어가 될 수 있지만, 그죠? 이건 주격 조사가 붙어서 주어가 된 게 아니라 뭐다? 보조사가 붙어서 주어가 된 것이다. 요거 잘 기억해 두시고요. 자, 은, 는은 무조건 뭐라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그죠? 은이나 그 다음에 는 같은 경우는 뭐로 그냥 고정돼 있다? 얘네가 붙어서 어떤 기능으로 쓰이든 무조건 얘네는 뭐다? 보조사다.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자, 그다음에 품사 부분에서요. 용언과 관련된 부분, 동사와 형용사 요거 잘 보셔야 되죠. 자, 동사와 형용사는 서술격 조사 이다와 더불어서 어떤 범주입니까? 형태면에서 본다면 가변어의 범주가 되죠. 그래서 활용할 때 변하지 않는 부분 어간, 변하는 부분 어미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어미의 세부적인 종류 파악할 수 있어야 되죠. 어, 말, 어미라는 것은 맨 끝에 붙는, 단어 맨 끝에 붙는 어미고요. 맨 끝에 붙어서 문장을 끝맺어주면 종결어미.
단어 맨 끝에 붙어서 앞문장, 뒷문장을 연결해주면 연결어미. 그 다음에 단어의 성질을 바꿔주면, 이를테면 기 같은 게 붙어서 명사처럼 쓰이게 해주면 이런 것들 뭐가 되는 겁니까? 전성어미라고 하는 거고요. 자, 선어말 어미는 어간 뒤, 그 다음에 어말어미 바로 앞에 붙는 게 선어말 어미가 되는 거죠. 한꺼번에 여러 개가 붙을 수 있어요. 이렇게 시역겟 여러 개 붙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높임이나 시제나 추측 같은 거 나타낸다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이거는 다른 문법적인 내용들 이해할 때 필요한 거고요. 여기서 핵심은 이거죠. 동사와 형용사 구분하는 거. 자, 단순히 의미상으로 구분하는 거 말고요. 이 구분 기준은 꼭 기억하셔야 되죠. 동사의 가장 큰 특징이 뭐예요? 그죠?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뭐가 붙을 수 있다? 니은, 는이 붙을 수 있다. 이게 가장 핵심적인 특징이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맨 끝에는 관형사형 전성어미 뭐, 는 결합하는 게 가능하고 명령형 형용이 가능하다. 동사의 특징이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설령 다른 것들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요. 그죠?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니은, 는 결합할 수 있으면 기본적으로 뭐로 본다? 동사로 본다는 거죠. 그래서 예를 들면 늙다 같은 경우에 너 빨리 늙어라라는 명령형이 어색하기는 하지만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 요런 거, 는 같은 거 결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뭐로 보면 된다? 동사로 보면 된다. 그리고 조심하세요. 빨간, 그죠? 빨갛다라는 형용사 보면서 맨 끝에 니은 붙었으니까 이거 동사의 특징 보여주는 거 아닌가요? 착각하시면 안 되죠. 동사에만 결합할 수 있는 니은이라는 것은 이렇게 어말어미 니은이 아니고요. 관형사형 전성어미 니은이 아니라 뭐라는 거? 그죠? 어간과 어말어미 사이에 들어가는 선어말어미 니은이라는 거 조심하셔야 되죠. 비교해보면 간다에 붙은 요 니은 같은 경우는 현재를 나타내는 선어말 어미고요. 빨갛다에 붙은 이 빨간의 니은 같은 경우는 선어말 어미가 아니라 어말 어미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니은을 현재 시제 선어말 어미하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그죠? 확인하시고요. 네, 관형사형 전성어미 말 그대로 어말어미 중에 하나죠. 그래서 용언의 맨 끝에 붙어서 성질을 관형사처럼 바꿔주는 거예요. 조심해야 되죠. 어미 붙여서 활용한 거기 때문에 품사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다만 먹다에 맨 끝에 능 같은 게 붙어서 관형사처럼 체언을 수식해 줄 수 있게 기능을 바꿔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가다의 가에다가 리을 붙어가지고요. 어떤 사람, 갈 사람 해가지고요. 그죠? 용언을 체언을 꾸미는 기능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죠? 자, 요거 관형사처럼 쓰이게 해주는 거지 품사가 관형사로 바뀌는 거 아니에요. 헷갈리지 마세요. 보세요. 가다를 가고라고, 그죠? 다른 어미 붙여서 활용해도 여전히 품사가 동사인 것처럼 여기다가 어미 리을 붙여서 갈이라고 활용을 해도요. 기능만 바뀔 뿐이고요. 품사는 바뀌지 않아요. 여전히 뭡니까? 동사가 되는 거죠.
그다음에 이런 특징과 관련해 가지고요. 어휘 자체에서 중요한 것들이 나오게 되는데 요거, 그죠? 두 번째 개념 플러스에서 뭐 조심해야 되죠? 걸맞다와 알맞다 이런 것들 주의하셔야 되죠. 자, 얘네는요. 의미로 생각해 보면 마치 동사처럼 착각이 되는데요. 얘네는 품사가 뭐라는 거 정확히 알아두셔야 돼요. 얘네는 기억해야 되죠. 품사가 둘 다 뭡니까? 형용사예요. 그죠? 자, 형용사기 때문에 맨 끝에, 그죠? 관형사형 전성어미 뭐가 결합하지 않는다? 는이 결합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걸맞는, 알맞는 이렇게 쓰면 틀린 거고요. 요거 정말 시험에 잘 나온다고 했죠. 걸맞은 혹은 뭐라고 써야 돼요? 알맞은 이렇게 쓰는 게 맞는 겁니다. 정말 중요한 부분이니까 동사, 형용사 구분하는 기준과 더불어서 그 다음에 어휘의 쓰임에까지 확장해가지고요. 꼭 기억해 주셔야 합니다. 자, 복귀 테이프 4강은요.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